하염없이 조용한 시골 마을 속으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시골집이 위치합니다. 다른 주택들처럼 특별하거나 신축 공사가 진행된 곳은 아니지만 땅땅정보통이 추천드리는 가격대로만 취득하신다면 안정적인 연금은 물론이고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 없이 시골 생활을 영위하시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영상 속 내용에 귀 기울여 주신 뒤 몽땅 2천만원에서 3천만원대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시골집이라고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전국의 숨은 보물 같은 물건을 찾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땅땅정보통을 보고 인터넷 비교원에 가입 시 최대 108만원의 현금 사은품 혜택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앞까지 연결된 국유지 정식도로입니다. 마을 아래편으로 지나가는 도로는 대부분 4m에서 5m 폭으로 이뤄져 있어 차량으로 진출입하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고 국유지 정식도로에서 우측편으로 개설된 3m 폭의 도로 방면으로 우회전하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집 앞까지 연결된 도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아시겠지만 전형적인 시골 마을 속에 위치한 곳이라 몇 가구 살지 않는 소규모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작년에도 주택이 한 채 거래된 내역이 있고 주변으로도 거래된 내역을 제법 찾아볼 수 있는 곳이라 어느 정도의 매매 거래는 진행되는 곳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투자 가치가 높다거나 엄청난 개발 호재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론 적합하지 않으며 바닷가와 가까우면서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좋은 위치에 저렴한 시골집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어느샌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지금 걸어가는 도로 또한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된 곳이라 차량을 통해 진출입할 때는 아무런 불편함이 없으며 대지와 확실히 접하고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진행할 때도 아무런 분쟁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영상 속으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입니다. 드론 촬영이 금지된 지역이라 별도 드론 영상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내용을 상세히 확인할 수 있게 준비했으니 채널 고정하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상세한 건물 현황을 살펴보기 전 해당 물건의 토지 현황부터 확인해보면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 없이 한 필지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위성지도를 통해 경계를 확인해보면 다소 밀린 모습이지만 실제로는 이러한 현황으로 이루어져 있고 대지 면적은 343제곱미터 103.7평입니다. 대지 경계를 따라 담장이 설치되어 있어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경계를 확인하기에도 쉬운 편이고 경계상 다른 곳을 침범하거나 다른 곳에 의해 침범받는 곳도 확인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로 취득한 뒤 물건을 활용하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토지에 관한 내용은 뒤편에서 조금 더 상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에 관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써야 하는 생활 필수 품목들, 의외로 매월 나가는 요금이 부담되시죠? 여러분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인터넷 비교원에서 준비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현재 쓰고 계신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추가 최대 30만원, 정수기 렌탈시 최대 30만원의 혜택까지 무려 총 108만원의 혜택을 3년마다 받으실 수 있으니 약정이 끝나셨다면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거나 1670-2521로 전화주세요. 한 필지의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본체로 이용 중인 단독주택 한 채와 부속 창고 두 채, 제시외 건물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건물을 취득할 때 번거롭게 느껴질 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물건 현황을 보면 알 수 있듯 현황상 빈집으로 남겨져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몇 년 동안 사람이 살지 않고 방치된 건 아니기 때문에 완전히 폐가처럼 버려진 집은 아니라 보시면 됩니다. 전체 건물의 면적은 118.48제곱미터 35.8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면적은 78제곱미터 23.6평입니다. 주택은 어느 정도 리모델링을 해둔 상태라 주택 현황이 완전히 나쁘지 않다는 점을 알 수 있고 전면으로 샤시창호를 이용한 전실까지 조성해둔 상태라 우풍은 예전처럼 심하지는 않을 듯합니다. 다만 건물의 위치나 마당의 현황을 확인해 봤을 때 정말 예전부터 존재하던 전형적인 구옥이기 때문에 주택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선 전체적인 리모델링은 필수라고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뒷받침해주는 구조를 살펴보면 일반 목구조의 기와지붕으로 이뤄진 곳이라 한번 뒤틀린 부분이 존재한다면 사실상 신축이나 다름없을 정도의 수리가 필요하고 현재 지붕으론 방수 처리가 되어 있긴 하지만 어디까지 정확히 수리를 진행했는지 확인할 수 없고 이러한 불확실성에 대한 점도 충분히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정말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은 건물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의 사용 승인일도 상세히 확인해 봐야 하는데 건축물 대장에선 정확한 사용 승인일을 확인할 수가 없어 아주 오래된 항공사진을 통해 확인해 본 결과 1954년도에 촬영된 사진이라 주택을 정확히 확인해 볼 수는 없지만 현재 위성지도와 비교를 해본 결과 대략 70년 전에 촬영된 항공사진에서도 해당 건물로 추정되는 곳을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대략 70년 전부터 존재하던 건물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보다 훨씬 더 이전에 건축된 건물일 수도 있으니 어찌됐건 전체적인 리모델링은 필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건물의 전면과 마당을 확인해 봤으니 측면과 후면 상태도 체크해 볼까요? 우선 건물의 측면을 확인해 보면 전면에 비해 확실히 떨어지는 상태임을 알 수 있는데 측면 마당으론 정리해야 할 폐기물이 방치되어 있고 건물 지붕으론 기와 아래편에 깔아둔 슬레이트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슬레이트의 경우 처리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 지금 이 상태로 사용하실 분들이 아니라면 충분한 안전마진은 무조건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뒤편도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이고 지붕 끝단이 모두 슬레이트로 마감됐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이곳도 상태가 그리 좋은 편은 아니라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뒤편을 둘러보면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된 곳을 살펴볼 수 있는데 여기는 아주 오래전에 사용하던 도로로서 현재는 거의 이용할 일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도로를 따라 조금만 더 이동하면 주택의 반대편 측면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곳은 사실상 아주 오래된 현황으로 남겨진 곳이라 주택보다는 재실처럼 보이기도 하며 아주 오래전에 사용하던 문풍지가 붙은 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전면으로 전실을 증축해둔 상태지만 측면으론 추가적인 단열 공사가 되어 있지 않다고 볼 수 있어 비싸게 구매한다면 손해볼 수밖에 없으니 지금부터 설명드릴 경계와 건물 현황을 잘 듣고 손해 없이 물건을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별도 드론 영상이 없기 때문에 위성지도를 참고하면서 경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지 경계의 경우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조금 밀린 모습으로 표시되지만 실제 경계는 이러한 모습으로 이루어져 있어 현장에서 살펴본 담장과 대부분 비슷한 현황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위성지도와 지적도를 참고하며 나타낸 결과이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한 뒤 다시 한번 측량을 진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토지 현황을 확인해보면 토지의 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343제곱미터 103.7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비행안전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비행안전구역으로 지정된 곳이라 말 그대로 주변에 군사시설이 위치한다는 점을 추정해 볼 수 있고 훈련 시 비행소음이 들릴 수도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다만 이러한 내용을 제외하면 일반인이 취득하는 데 아무런 제한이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제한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물건의 도로 현황을 확인해보면 해당 물건을 기준으로 전면과 후면에 국유지 정식도로가 지나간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실제로 이용하게 될 도로는 전면부 도로이기 때문에 뒤편 도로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시되는 구간을 보면 아래편에 소재한 현황상 도로와 지적도상 표시되는 도로 경계가 다른 모습인데 아주 오래전부터 이렇게 사용하던 곳이라 도로를 이용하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고 도로폭도 기본적으로 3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 별다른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이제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건물들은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이 없습니다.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가장 먼저 설명드렸던 단독주택이 보이고 그 옆으론 부속 건물로 이용 중인 창고들이 보이는데요. 예전에는 현황상 주택으로 이용 중인 곳이지만 현재는 창고와 다름없는 상태고 면적은 2.9평, 3.1평으로 이루어져 있어 대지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상태라 본체를 조금 더 잘 활용하고 싶다면 철거를 진행하시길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본체의 내부 평면도를 살펴보면 화질이 좋지 않아 잘은 보이지 않지만 전면에 소재한 전실을 지나 내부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주방과 거실을 확인할 수 있고 우측편으로는 여러 개의 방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좌측편 주방 안쪽으로 화장실 겸 욕실도 구비되어 있어 외부 화장실을 이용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고 뒤편은 보일러실과 다용도실로 추정되며 전면부 공간은 모두 창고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전형적인 옛날 구옥의 모습으로 이뤄진 곳이라 내부 구조가 좋지 못하니 사실상 신축을 진행해야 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를 모두 갖췄고 전기설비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설비까지 구비되어 있어 적당한 비용으로 수리를 진행하는 것도 아예 불가능한 것 아니라 생각되니 이 부분은 현장에 방문해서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해당 물건의 최종 취득 면적은 103.7평의 대지와 35.8평의 건물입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위성지도를 통해 해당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겠습니다.
비교원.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강릉, 동해, 삼척, 정선, 평창, 횡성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강릉시청까진 자차 기준 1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시청까지 접근성은 좋은 편에 속하지만 주변에 위치한 다른 지역으로 방문하기에는 다소 애매한 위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해 보셔야 하고 만약 자차 기준 1시간 30분 이상이 소요된다면 추천드리지 않으니 이러한 내용을 잘 생각하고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물건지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국도가 지나간다는 점을 알 수 있고 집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동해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 남강릉 IC까진 자차 기준 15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고 강릉 IC까지도 자차 기준 20분이 채 걸리지 않는 위치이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이용하는데 아무런 부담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건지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집 주변으로 골프장과 해수욕장처럼 보이는 곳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정동진처럼 유명한 해수욕장은 아니고 간이해변으로 조성된 곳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해수욕장처럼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은 아닙니다.
그래도 자차 기준 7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어 바닷가를 좋아하시거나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껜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주변 어딘가에 발전소와 군부대가 위치하고 있으니 현장에 방문하신다면 바닷가 주변을 따라 한 바퀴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시 물건지 주변을 확인해보면 집 주변으로 걸어서 이용할 만한 편의시설이 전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자차로 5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에 하나로마트가 위치하고 있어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엔 그리 나쁘지 않고 강릉시청까지 접근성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 편의시설이나 병원을 이용하기엔 적당한 위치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물건지 주변을 확인해보면 집에서 아주 가까운 곳으로 철도가 지나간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정동진에서 강릉까지 연결되는 구간이기도 하면서 물건지 주변으로 위치한 안인역으로 화물 운송도 진행되는 곳이기 때문에 열차가 지나다닐 땐 소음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역사가 하나 위치하긴 하지만 이곳은 화물을 운송하는 곳이라 탑승을 할 수는 없으니 여러분이 열차를 이용하실 땐 강릉이나 정동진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집 앞까지 주행하는 영상을 보면 2차로 도로를 통해 주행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방면으로 들어가면 되고 마을 입구에서부터 집 앞까진 대략 400m 정도만 진입하면 됩니다. 마을 내부 도로의 경우 폭이 좁은 편은 아니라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 별다른 불편함이 없었고 들어가는 도로 옆으로 위치한 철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구간을 진입하다 보면 처음 영상을 시작하던 곳으로 도착하는데 여기서부턴 도로폭이 조금씩 좁아지긴 하지만 웬만한 차량은 대부분 진입할 수 있는 곳이라 서행하며 조심히 진입하면 됩니다. 대지 경계를 확인해보면 오차로 인해 조금 밀린 모습이긴 하지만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모두 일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고 거실 창문 기준 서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고 주변으로 높은 건물이나 다른 주택과 가깝게 붙어있지 않아 일조량에 대한 아쉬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봐도 대지 경계 내의 모든 건물들이 정확히 건축되어 있어 아무런 분쟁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596, 소재지는 강원도 강릉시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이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5년 3월 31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8,700만 원에 평가됐다. 이를 유찰로 인해 현재는 6,100만 원에 진행 중인데 지금 취득하지 말고 충분한 시간을 두고 기다렸다. 뒤편에서 추천드리는 가격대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한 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이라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필지의 대지는 4,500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3,200만 원으로 평당 31만 원에 진행 중이고 모든 건물들의 건물 가격은 4,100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2,900만 원으로 평당 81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전형적인 옛날 시골집의 모습으로 이뤄진 해당 물건은 편의시설과 바다까지 접근성이 좋은 편이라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한 뒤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다만 현재 진행 중인 가격에서 땅값을 빼고 살펴보면 건물 가격이 너무 높게 평가된 경향이 있으니 리모델링 및 철거 비용, 폐기물 처리 비용 등을 감안해서 앞으로 더 유찰되길 기다렸다 건물값을 제외시킨 땅값 정도로만 취득해야 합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보면 해당 물건은 강릉시 강동면 하시동리에 소재하는 긴골마을 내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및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농촌 취락지대고요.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인근 시내버스 정류장과의 거리 및 노선, 운행빈도 등을 감안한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대지는 사다리형의 평지로서 현황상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본건의 서측으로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면 아무런 내용이 기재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 현황조사서를 통해 확인해 본 결과 전입세대 확인서에 누군가 전입되어 있었으나 현재는 모두 말소된 상태이며 점유자를 만나기 위해 몇 차례 현장에 방문했지만 누구도 만날 수가 없었고 인근 주민을 통해 확인해 본 결과 1년 전에는 거주하던 세입자가 있었지만 현재는 거주자가 없는 빈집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해당 물건은 임차인에 대한 걱정 없이 취득하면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보면 2019년 12월 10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3년마다 최대 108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무려 55인치 삼성TV를 선택하실 수도 있으니 약정이 끝나셨다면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거나 1670-2521로 전화주세요.